제가 오늘 오오뷰티에서 알려드릴 뷰티 꿀팁은 바로 이렇게 깔끔한 눈썹을 그리는 거예요. 평소에 저한테 눈썹을 어떻게 그렇게 깔끔하게 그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오오뷰티에서 바로 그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눈썹을 깔끔하게 한번 지어봤는데요. 제가 사용할, 어, 브로우 펜슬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펜 타입이랑 뒤에 스크류 브러쉬가 같이 내장되어 있어서 처음에는 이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따라서 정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펜슬로 가볍게 아웃라인을 쓱쓱 그려주세요. 그냥 막 그리셔도 되는 게 나중에 한 번에 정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속 안에는 이렇게 펜슬을 납작하게 해서 채워주세요. 자, 이렇게 양쪽 눈썹을 다 그려주셨으면 컨실러 브러쉬를 하나 잡고 이 아웃라인을 따라서 한번 정리를 해주거든요. 근데 여기에 컨실러를 묻히셔도 되시고 아니면 평소 쓰시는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쿠션 같은 거를 살짝만 브러쉬에 묻혀주세요. 밑에랑 위에를 깔끔하게 그냥 한번 따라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정리를 한 뒤에 그냥 요런 뭉툭한 브러쉬를 하나 들고 눈, 여기 앞머리를, 눈썹 앞머리를 코랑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코 쉐딩을 넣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삼각존을 그려서 블렌딩을 하시면 코가 훨씬 더 높아 보이는 효과도 있거든요. 그래서 코 쉐딩을 따로 굳이 묻혀서 할 필요가 없어요. 짜란! 자, 이렇게 쉽고 간편한 저만의 눈썹 그리는 꿀팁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. 잘 보시고 쉽게 따라하시길 바래요.